자, 이제 길었던 3D printer 운용 기능사 자격증 마지막 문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영상을 한번 찍었어요. 한번 찍었는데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치웠습니다. 저는 이제 편집이 없어요. 편집이 없고 그냥 <laughs> 쭉 찍고 끝내고 쭉 찍고 끝내고 그렇게 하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다시 찍게 되네요. 뭐 이런 물건 만들 거고요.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지우죠. 지우고 A는 5, B는 13이라고 돼 있어요. A가 여기 있는데 A가 여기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반지름이 3이니까 6이겠죠. 6에 들어가야 되니까 대충 5를 한 거고요. 자, B는 여기 14에 들어가니까 13을 한 겁니다. 저는 그냥 1mm 정도 차이만 줬고요. 출력은 꼭 해보셔야 됩니다. 1보다 더 커야 될 수도 있어요. 물론 아마 2mm를 넘어서지는 말아야 될 겁니다. 시험 규정을 잘 읽어보시고요. 45 곱하기 25. 사실 아까 영상에선 제가 좀 잔소리를 많이 했어요. 잔소리를 많이 해가지고 폭파고요. 그래서 좀 지웠습니다. 잔소리 내용이 <laughs> 좀 너무 좀, 네, 너무 잔소리 같아서 <laughs> 지웠습니다. 자, 9, 5, 14죠. 14만큼. 여기가 14예요. 이 자리가 딱 돼 있잖아요. 점점점 중심선이 딱 있으니까 아래에서 위는 없어요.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Alt키 누르고 빼기 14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2래요. 그러면 점 하나 그려주시고, 아이고, 교차점 하나 그리고 이 점을 12만큼 이동해도 되고요. 아니면 원을 하나 그려서 7은 6짜리 12만큼 이동하겠습니다. 네, 여기 17이니까 17만큼 복사했고요. 요즘 과제 시즌인가 봐요. 이런저런 문의가 많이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5.
그 다음에 네, 반지름 30짜리 원이 있네요. 60이겠지? 그죠? 60. 지름 60. 그래서 얘를 수평선 하나 그려주고요. 요걸 이동합니다. 교차해서 여기까지 됐죠? 그럼 됐지 뭐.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30이라며. 그럼 됐지. 따로 뭐 별 치수가 없잖아요. 맞을 겁니다. 그 다음은 끝났네. 이거 트림하고요. 사실 뭐 이런저런 문의가 들어오는데 요즘 제가 의욕이 좀 없어서 대답을 잘 못하고 있어요. 18mm. 18 나누기 됐고요. 그 다음 얘를 적당히 요리조리 빼면 되겠네요. 네, 선 하나 그려주고 midpoint가 어디 있니? 네, 선 하나 그려주고 여기도 대충 이거는 이렇게 생긴 거 하나 그려주고요. 수직으로 Shift 이용해서 해주시고 얘는 3만큼 이동하면 되겠네요. 뭘 할 거냐면 이제 Boolean differential 그거 만드는 중이에요. 빼기요 더하기 3, 그 다음 끝점을 대충 연결해 줍니다. 그 다음 여기도 끝점, 끝점 다 선택하고 조인. 그 다음 얘가 네, 8만큼 돌출 4겠죠. 양쪽으로 했으니까. 그 다음 이거 Boolean difference 네, 됐고요. 그 다음 네, 이게 14니까 right view에서 센터 14 엔터 14 엔터. 그 다음 얘를 덩어리를 먼저 만들까? 덩어리 먼저 만들죠.
적당히 만들어서 얘를 이동합시다. 얘를 이동할 거예요. 끝에서 끝으로. 그리고 빼기 5 됐죠? 요걸로 Boolean difference 하면 될 것 같아요. 얘를 차집합 됐고요. 그 다음에는 요 T자 하나 그려야 되는데, 야, 대충 올리고요. 이거 지워버리고, T자 어떻게 생겼니? 18 곱하기 19네요. 아니지. 아니지. 13 곱하기 19. 됐고요. 그 다음에 이거 뭐 폭파 한번 해주고, 위에서 아래로 4mm 마이너스 4. 그 다음 가운데 선이 있긴 한데, 가운데 선 하나 그립시다. Midpoint, midpoint. 그 다음 얘가 6이니까 3만큼 가고요. Alt키 누르고 빼기 6 하면 됐죠. 그 다음 얘 trim 합시다. Join하고요. 그 다음 얘가 10만큼 돌출하면 되겠네요. 여기서 5겠죠. 자, 그러면 이제 동그라미 이 A가 5mm니까 이게 필요하네요. 여기서부터까지 14니까 5짜리 하나 여기서 그려가지고 얘를 빼기 14, 그 다음 18mm만큼 돌출 9겠죠. 그 다음 Boolean union 됐습니다. 끝났네요. 끝. 네, 얘를 이동할 거예요. 센터로, 센터에서 센터. 그 다음 적당하게 놔주시고, 얘를 이렇게 출력할지 아니면 이렇게 출력할지 고민해 보세요. 이렇게 출력하면 여기에 support가 붙으니까 잘 띄어야겠죠. 그럼 잘 띄울 수 있도록 네, 한 이쯤 해주면 여기서도 뭐 일자 드라이버 넣어서 좀 띄고 띄고, 여기도 뭐 좀 띄고 띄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이렇게 한다면 네, support를 잘 띄워줘야겠죠. 또 이를 너무 높게 놓으면 support가 많이 차지하니까 출력 시간이 오래 걸릴 테고, 또 너무 내리면 이 support를 잡아 뜯기가 또 힘들 거고, 네, 적당한 높이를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무리 지어야죠. 지금까지 1번부터 18번까지 영상 보느라 수고하셨고요. Rhino가 많이 익숙하신 분들은 몇 개만 그려보셔도 될 것 같고, 좀 익숙치 않은 분들은 숙지 될 때까지, 능숙하게 그릴 수 있을 때까지 충분히 반복 연습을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출력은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서포트 제거하는 것도 연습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러면 이렇게 이 3D printer 운용 기능사 자격증 문제 1번부터 18번까지 모두 다 그려보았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